오늘도 어르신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갖기 위해서 행복한 예술단에서 나왔습니다. 네. 왜냐하면 잠깐 잠깐 안 보이는 분들은 또 다른 데 이제 계획이 있어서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또 참석을 못할 때가 있어요. 근데 이제 거의 이제 우리 여기 팀장님이 맡아서 이제 또 역할을 또 해주실 거예요. 해주시고 이제 돌아가면서 이제 우리 이제 팀장, 여기 팀장님.
아이고, 안녕하세요.
여기, 예. 여기, 예, 더수원에 팀장을 맡으신 분 도경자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여기 팀장을 맡게 됐습니다. 제 이름은 아세요? 제가 도경자예요. 도경자. 경자예요. 경자. 네. 그러게요.
정옥이, 정옥이.
네, 앞으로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노래할 때 이름 부르라고.
항상 이 노래 교실 시간에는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이번에는 이 팀장님을 맡게 됐어요. 네, 팀장님을 맡게 됐는데, 네, 환영의 박수를 주시되, 환영의 박수! 네, 주시되, 이제 또 많은 박수를 어르신들이 주셔야, 네, 큰 도움이 됩니다. 네, 그리고 저희는 섬집길에 다니면서 박수를 먹고 산 가수예요. 박수를 먹고, 네, 어르신들의 사랑을 먹고 살고, 어르신들도 이제 저희가 와야 즐겁죠? 네, 그렇죠. 유명 가수가 누가 여기? 안 보이더만. 네, 여기도 어학연수 갔다 왔어. <laughs> 정옥 가수도 어학연수 갔다 왔어. 어르신들 노래 들어가기 전에 노래가락 차차차 어르신들 다 아시죠? 옛날에 친목회 때 많이 하셨을 것 같아. 예? 박수 치고 굼벵이 춤춰 하면서 장구 때리고 막 그러시지 않았어? 그러셨지? 자, 노래가락 차차차 시작하면서 합시다. 척,
노세 노세 젊어서 늙어지면은 편안하니 아무런 시비렁이요 달도 차면 일어나리라.
발도 차면 일어나리라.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가자 좋구나 차차차 바람풍선 나나방차 아니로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가세 가세 늙기나 전에 구경 가세. 인생은 일장의 뭐 둥글둥글 살아가보자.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하가 좋구나 차차차.
차차차.
어둡고 시절에 다니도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네, 박수!